237 나라 곳곳에 눈에 보이지 않는 Remnant 조직을 세우는 Remnant 망대의 여정. 제10회 Remnant 망대로 세계 금융의 흑암경제 판도를 바꿀 빛의 경제 리더 에디진 Remnant가 세워졌습니다. 세계복음화 전도협회가 본격적인 237 5천 종족 복음화를 위해 전국 28개 지회 지회장과 임원 등 109명을 임명했습니다. 제27차 2024 세계선교대회가 망대를 가진 파수꾼이란 주제로 열립니다. 4월 17일부터 이틀간 진행되는 선교사 합숙은 해외 선교사와 해외 일반 참가자, 선교사 초청 후원자를 대상으로 오는 3월 20일까지 등록받습니다. Remnant 신학연구원 RTS, Remnant 글로벌 스쿨 RGS, Remnant 리더스쿨 RLS의 졸업 및 입학식이 지난 21일과 23일 각각 열렸습니다. 안녕하십니까. RUTC 뉴스입니다. 237 나라 곳곳에 눈에 보이지 않는 Remnant 조직을 세우는 Remnant 망대의 여정. 제10회 Remnant 망대로 세계 금융의 흑암경제 판도를 바꿀 빛의 경제 리더를 세웠습니다.
제10회 Remnant 망대로 세워진 에디진 Remnant는 전 세계 금융의 중심이자 영적 로마인 뉴욕에서 헤지펀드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 투자 전문인입니다.
But there's a commonality among the folks here seeking success. In order to survive, they have to rely on a different power. And that's the power described in Genesis 3, 6, and 11. In contrast, like David, I'd say the remnants must have both skillful hands and an upright heart. Skillful hands, what does that mean? That God-given talent that can be nurtured and used to recreate something. Upright heart. Unlike the world, the remnants must rely on a different power. That is that power, that unseen power which comes from above. And it's a power that comes through the filling and the guidance of the HolySpirit. Always, at all times, seeking to uncover what God most desires. And we know that this power can only be enjoyed through the mystery of prayer.
지난 24일은 Remnant Day로 호남권역 광주지회를 중심으로 토요 핵심 예배가 진행됐습니다. 이날 예배엔 광주지역 중대원 연합이 특송했고 광주지회 Remnant 연합 찬양대는 오케스트라 연주와 함께 망대의 기도를 합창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또 국내외에 세워진 역대 Remnant 망대들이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드렸습니다. 예배에 앞서 유광수 목사는 광주지회 목회자들과 따로 모임을 갖고 절대 망대라는 제목으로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또 이날 Remnant 망대로 세워진 에디진 Remnant, 지역의 숨은 인재, 광주지역 중대원 임원들과 각각 면담하며 언약과 사명을 전달했습니다.
예배 후엔 Top Remnant Kids 오디션이 호남권 Remnant를 대상으로 진행됐습니다. 다음 오디션은 오는 3월 2일 토요 핵심 예배 후 중부권 Remnant를 대상으로 덕평 RUTC에서 열립니다.
세계복음화 전도협회가 지난 20일 전국 28개 지회 지회장과 임원을 임명했습니다.
류광수 목사는 지난 20일 전국 지회장과 임원들을 따로 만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류광수 목사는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로마까지의 내용이 237을 위해 본격적으로 세팅한 내용이라며 전국 지회가 이를 위한 핵심적인 역할을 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를 위해 무조건 하려고 드는 옛 방식을 버리고 아브라함과 이삭의 우물처럼 반드시 응답되고 반드시 부흥되며 반드시 세계화되는 절대망대를 만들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날 임명식에선 28개 지회의 지회장과 임원 등 109명을 세웠고 지회와 소통하며 심부름할 총괄 목사로 김일환 목사를 임명했습니다. 새로워진 2024 전국지회 및 임원 명단은 위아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27차 2024 세계선교대회가 망대를 가진 파수꾼이란 주제로 열립니다.
먼저 선교사 합숙이 오는 4월 17일부터 이틀간 덕평 RUTC에서 열립니다. 참석 대상은 해외 선교사와 해외 일반 참가자, 선교사 초청 후원자와 후원교회이며 선교사 초청 후원자는 선교사 1명인 1구자 후원자, 후원교회는 1인 선교사의 모든 비용을 후원한 교회의 1인 교역자입니다. 선교사 합숙은 당일 등록 없이 오는 3월 20일까지 사전 등록받으며 이중 후원교회 등록은 선교사 합숙 등록 마감 이후에 진행될 예정입니다. 선교사 초청을 하고자 하는 국내 교회나 후원교회 연결이 필요한 선교사는 5천 종족 팀으로 문의하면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이어 선교대회는 19일 덕평 RUTC에서 진행되며 선교를 마음 담은 모든 전도자와 Remnant는 현장에서 참석할 수 있습니다. 당일 등록으로 진행됩니다. 선교 축제 주일인 21일 오전 10시엔 237 5천 종족 복음화를 향한 언약이 선포되며 전국과 전 세계의 모든 교회가 연합으로 예배드립니다.
RTS, RGS, RLS의 졸업 및 입학식이 지난 21일과 23일 각각 열렸습니다. 먼저 21일 열린 RTS 학위 수여식 및 입학식에서는 학부 43명, 연구원 50명, 목회대학원 1명과 탄자니아, 일본, 파나마, 우크라이나 등 해외 RTS생 56명, 전도전문 신학연구원생 13명 등 총 163명이 졸업했습니다. 또 2024년 신입생으로는 학부 27명, 연구원 52명, 해외 통신과정 16명 등 총 95명이 입학했습니다.
RTS 원장 류광수 박사는 5천 종족 살릴 지도자라는 제목으로 전도제자의 정체성, 전도제자의 방법 치유, 전도제자의 현장, 회당, 로마, 5천 종족 움직이는 TCK의 언약을 붙잡고 오직 전도에 24하라는 mission을 전달했습니다. 이날 김동권, 정은주, 강태응, 정학채 박사가 졸업장 수여 및 축사, 권면, 축도 등 주요 식순을 맡았습니다. 이어 RGS의 졸업식 및 입학식이 덕평 RUTC G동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류광수 목사는 렘넌트들은 기도, 호흡, 음식, 운동 등 4가지로 기본적인 파워를 키우면서 홀로 서기 하는 이 시간에 영적 서밋의 힘을 갖추고 또 그 힘을 가지고 현장으로 나가라고 전했습니다. 올해 RGS는 11명이 졸업, 16명이 입학했으며 RGS 학생들의 송사 영상과 졸업생 대표의 답사, 그리고 졸업생이 신입생에게 전달하는 명찰 수여식이 진행됐습니다. 23일엔 RLS의 입학식이 함양 본교에서 진행됐습니다. 류광수 목사는 영원을 향한 시작이라는 제목으로 언약은 반드시 성취되는데 대부분 지금 당장의 어려움에 속는다고 말하며 영원이라는 하나님의 언약 속에 오늘임을 기억하고 삶 집중을 통해 근원적인 힘을 갖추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날 RLS엔 13명의 신입생이 입학했으며 신입생과 학부모 대표의 선서, 타이 전달식이 진행됐습니다.
청소년 전도신학원은 디모데 전략으로 해서 복음 가진 영적 엘리트들을 키우는 장소입니다. 복음운동이 사사기에 보니까 사사기 2장 10절에 여호수아와 그들의 제사장들이 죽은 이후에 그 이후의 세대들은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잊었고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도 잊었다고 했습니다. 이 순수한 복음운동이 우리 후대까지 전달돼야 되는데 그 복음운동이 항상 끊어지는 그런 시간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복음운동이 끊어지지 않고 4세대 영적 지도자로 우리 렘넌트들이 어릴 때부터 복음이 각인 뿌리 체질 내린 그런 영적 지도자로 양육하는 그런 영적 플랫폼의 장입니다. 청소년 전도신학원은 1998년도에 유 목사님이 디모데 전략으로 해서 처음 시작이 되었습니다. 초창기에는 이 렘넌트들이 일어나서 현장에서 전도운동, 다락방 운동을 주도해서 했고, 이 청소년 신학원을 통해서 지금 1대, 2대 이렇게 초창기에 했던 청소년 신학원 멤버들이 해외 집회 가보면 우리 1세대 어른들과 저 밑에 후대들을 살리는 중간 사역자들로 다 일어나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 지금 렘망대로 세워진 거의 모든 렘넌트들이 청소년 신학원을 통해서 훈련받고 세워져서 지금 곳곳에서 4세대 중간 사역자들로 다 사역하고 있습니다.
청소년 전도신학원은 앞으로 우리 금토일 시대에 가장 구심점이 되어서 큰 교회 렘넌트들 뿐만 아니라 작은 교회에서 훈련받지 못한 렘넌트들이 함께 와서 이곳에서 복음이 각인 뿌리 체질되고 그리고 실제로 기도가 되도록 도와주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전도 운동을 실제로 맛보는 가장 복음의 기본이 전달되고 그리고 앞으로 4차 산업, 5차 산업에 미래 살릴 영적 지도자로 하나님의 절대망대를 곳곳에 세우는 일꾼으로 청소년 살리는 이 구심점뿐만 아니라 앞으로 미래 살릴 영적 지도자로 자신의 달란트와 전문성도 준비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초등 전도신학원, 청소년 전도신학원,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 함께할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777 기도 속에서 현장에 무너지지 않는 절대망대 세울 제자를 훈련하는 온라인 신학원이 오는 3월 16일부터 6월 8일까지 12주간 수업이 진행됩니다. 위아.kr 2024년 봄학기 온라인 신학원 등록에서 오는 3월 8일까지 신청받습니다. 제45차 사랑부 렘넌트 대회가 24의 복을 받은 사람들이란 주제로 지난 21일부터 3일간 덕평 RUTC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대회는 평상시 가정에서도 무너지지 않는 망대가 세워지도록 부모와 렘넌트가 모든 순서를 함께하며 예배의 축복을 누렸습니다. 렘넌트들은 예배 때마다 찬양팀의 자원에 능숙하게 몸찬양했고 교회별로 준비한 특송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또 부모와 사역자, 천사 도우미들은 손동작으로 만든 777 기도로 렘넌트의 마음과 생각에 보좌의 축복이 임하도록 한마음으로 기도했습니다. 말씀과 기도 속에서 24 하나님의 망대를 세우라는 메시지가 선포된 이번 대회는 예배 후 방별로 모여 복음 각인 활동으로 말씀을 마음에 새겼고 오후에는 굳은 몸을 풀고 원네스의 축복을 누리는 체육활동 시간도 가졌습니다. 또 부모들은 따로 모임을 갖고 렘넌트를 통해 가정과 현장에서 일어난 하나님의 역사를 나눴습니다.
공지사항입니다. 2024 유럽 전도집회 및 렘넌트 대회 안내문이 wea.kr 해외 집회 일정 안내에 게시됐습니다. 2024 Top Remnant 찬양 공모전이 오는 3월 2일 마감됩니다. wea.kr에서 신청서를 다운받아 작성 후 이메일 접수받습니다. 주요 일정입니다. 2024 세계 청년 리더 수련회가 오는 3월 1일 덕평 RUTC에서 열립니다.
237 새가족 현장 사역자 훈련이 3월 5일 열립니다. 오는 2월 28일 오후 6시까지 등록받습니다. 3월 2일 토요 핵심 예배는 경기 북부지회 중심으로 덕평 RUTC에서 열립니다. 핵심 후 Top Remnant Kids 오디션이 중부권 Remnant를 대상으로 진행됩니다.
그리스도께서 주신 것을 가지고 내 삶 속에서 누리고 답을 찾고 세계 살릴 세팅을 하는 실제 기도의 축복 누리시기 바랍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